안녕하세요. 진짜 집밥 건강한 레시피 테리네 밥상입니다. 오늘은 정말 맛있는 레시피 들고 왔는데요. 기대해주세요. 도톰해서 육즙이 더 가득한 쇠고기 떡갈비 준비했습니다. 기대되시죠? 진짜 진짜 맛있어요. 재료 준비할게요. 쇠고기 구백 그램, 대파, 표고버섯, 당근, 다진 마늘, 찹쌀가루, 매실청, 양조간장, 참기름, 설탕, 생강가루 준비해주세요. 떡갈비 소스로는 우스타소스와 tomato ketchup, 조청, 후추가루, 물 한 컵, 버터 오십 그램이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만드는 떡갈비는 기름으로 익히지 않는다는 점 포인트로 기억해주세요. 시작할게요. 쇠고기를 다지겠습니다. 쇠고기 다짐육 준비해도 되지만 전 이렇게 얇게 썰린 고기를 준비했어요. 이건 샤브샤브용 소고기인데 구백 그램입니다. 자, 이렇게 부드러운 샤브샤브용 소고기 구백 그램을 얇게 다지거나 초퍼로 다져주세요. 저는 이렇게 썰어서 다져줄게요. 자, 이렇게 잘게 잘라서 다지기에 넣어주시고 다져주시면 됩니다. 고기가 이렇게 얇으면 분쇄하기 쉽습니다. 분쇄육을 구입하는 것보다 이렇게 직접 분쇄하는 게 더 깨끗하고 맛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구백 그램을 다 갈았어요. 고기가 얇으니까 대충 갈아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소고기 구백 그램 준비했고요. 근데 고기가 너무 얇다면 그냥 칼로 잘게 다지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야채를 다져볼게요. 대파 세 줄을 줄기 부분을 잘게 다져줄 거예요. 이렇게 줄기 부분을 갈라서 잘게 다져주세요. 수분이 적은 야채를 넣어야 떡갈비 만들기가 쉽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대파를 반 가르고 또 반 가르고 다져주면 됩니다. 이렇게 재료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은 표고버섯이에요. 표고버섯 두 개 정도 다져줄게요. 이렇게 얇게 썰어서 이렇게 얇게 다지거나 아니면 다지기에 이렇게 넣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당근 칠십 그램인데요. 칼로 아주 잘게 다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숭덩숭덩 썰어서 다지기에 넣어서 다져주세요. 저는 이렇게 다지기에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당근 표고버섯 간 것을 쇠고기에 넣어주세요. 자, 이제 양념을 해볼 텐데요. 다진 마늘 세 큰술 넣어주시고 생강가루나 생강즙도 한 작은술 넣어주세요. 그 다음 매실청 세 큰술 넣는데요. 저는 양파청을 넣습니다. 양파청은 정말 음식의 맛을 돋워주는 특별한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참기름 세 큰술 넣어주고요. 양조간장도 세 큰술 넣었습니다. 설탕 대신 비정제 원당인데요. 비정제 원당도 괜찮고 설탕도 괜찮아요. 세 큰술 넣었고요. 그 다음은 찹쌀가루 세 큰술에서 다섯 큰술 정도 넣어주면 되는데, 이 찹쌀가루가 만약에 없다면 쌀가루나 밀가루도 괜찮지만 웬만하면 찹쌀가루 써주세요. 자, 이렇게 골고루 잘 섞으면서 주물러 주는데요. 이 찹쌀가루가 있어야 잘 뭉쳐지니까 꼭 찹쌀가루 써주세요. 아참! 후추가루를 깜빡했네요. 후추가루를 넣었습니다. 후추도 직접 갈아서 쓰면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줬고요. 자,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그 다음은 한 컵 정도 이렇게 계량해서 담아줄게요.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이렇게 열 번 정도 손바닥으로 던져서 공기를 빼주면서 뭉쳐주세요. 꽤 두툼하죠? 그 다음 이렇게 납작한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동글납작한 맛있는 떡갈비예요. 이렇게 만든 다음에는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육질이 조금 단단해져서 더 쉽게 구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떡갈비 구워볼게요. 기름 안 넣을 거예요. 기름 넣지 않고 구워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달군 팬에 떡갈비를 넣어주시고요. 앞뒤로 뒤집으면서 좀 노릇노릇하게 삼 분 정도 구워주세요. 그 다음엔 이렇게 물 한 컵을 넣어줍니다. 센 불에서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졸여주세요.
뒤집어 가면서 졸여줍니다. 기름 없이 되는 거 신기하시죠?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이 없어지면 조금 첨가해서 총 이십 분 정도 구워줄게요. 이십 분 정도 익혀야 완전히 다 익습니다. 경험상 그렇더라고요. 자, 이렇게 기름 하나도 넣지 않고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자, 그 다음 소스를 만들어야겠죠. 고기 굽던 팬에 물 한 컵 넣어주세요. 우스타소스 열 큰술 넣겠습니다. 자, 그 다음 tomato ketchup 다섯 큰술 넣어주세요. 그 다음은 쌀조청이나 물엿을 한 큰술 넣는데요. 없으면 설탕 한 큰술도 괜찮습니다. 지금 여긴 직접 만든 토마토 조청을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잘 섞어가면서 이 분 정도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보글보글 잘 끓죠? 이 분 정도 끓은 다음에는 버터 오십 그램을 넣어서 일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려서 완성할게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먹어봐야죠. 접시에 먹음직스러운 떡갈비를 담고 소스를 푹 적셔주세요. 이렇게 떡갈비는 조금 두껍게 만들면 풍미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맛있는 소고기 떡갈비인데요. 기호에 따라선 돼지고기를 조금 첨가하셔도 괜찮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의 포인트, 기름 없이, 그리고 찹쌀가루 반죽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맛있는 레시피 가져올게요. 맛있는 밥상으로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테리네 밥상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주세요.